정체가 뭐요?
이방인이 상관할 바 아니요. 그러는 귀하는 정체가 뭐요? 활빈당이요? 의병이요?
그쪽이면 편히 갔어.
러브가 무엇이요?
헌데 혼자는 못하고 함께할 상대가 있어야 해서.
그럼 나랑 같이 하지 않겠소? 총도 쏘는데.
총 쏘는 것보다 더 어렵고 그보다 더 위험하고 그보다 더 뜨거워야 하오.
무슨 짓이요? 지금 내 뒤를 밟은 거요?
누가 봐도 당신이 지금 내 뒤에 있어.
혼자가 돌아왔다고. 나 그저 동무인지 알았지 뭔가. 아주 미인이던데 혼인을 하는 겐가? 나 그것이 궁금하였네.
멀어졌소.
진심이요.
무엇이 말이오?
진짜 궁금해서 물은 거란 뜻이요. 바래다 주겠소. 혼자 걸으면 위험할 거요.
함께 걸으면 눈에 띄일 거요.
그러니까 조선에서 제일 안전한 곳은 내 옆이요. 눈에 띄는 건 나일 테니. 유효.
무엇이 말이오? 나랑 같이 하지 않겠소?
생각이 끝났어. 합시다. 러브. 나랑 나랑 같이.
아범이 분명 서신을 전달했다 했는데.
아직 못 읽었어.
읽던데. 아까도 손에 들고 있던 지금 날 피하는 게요.
아니요. 그저 못 읽었어.
거짓말 마시오. 핑계가 성의가 없지 않소.
러브의 뜻을 안 모양이요.
무슨 소리요? 내 뜻이야 진즉에 알고 있었어.
그럼 왜 날 보자 한 거요?
경고해주려고. 내가 귀하를 죽일지도 몰라서.
러브 때문에 죽는 거요, 난?
아니라니까. 그냥 귀하가 죽었으면 좋겠어서 그러오.
뭘 그렇게까지 미울 수가 있어. 먼저 하자 그런 사람이 누군데.
이자가.
사용할 줄은 아오.
모르오. 허나 난 뭐든 빨리 배우는 편이오.
그래서 L까지 빨리 배웠나 보, 학당에서. 장전하는 법은 어떻게 한 거요?
그냥 해봤소.
말로 합시다.
그건 귀하하기에 달렸어. 지금부터 내 묻는 말에 제대로 답하시오. 귀하는 조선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했는데 러브를 하자 했소. 그게 조선을 망하게 하는 쪽으로 걷고자 함이오.
조선까지는 아니었고 누구 하나 망하게 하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이건 내가 망하는 길이었어. 여기서 기다리랬어. 오늘도 못 보나 했어.
나도 다친 곳은 괜찮소.
귀하가 다친 곳은 괜찮소. 구동매가 다리 다친 사내를 찾고 있던데 귀하요?
그자들에게 총을 맞은 건 맞지만 사내는 아니오. 허니 비밀로 해주시오.
또 내게 신세 지는 거요.
고맙소. 그때 배 태워준 거 이제 이렇게 퉁칩시다.
그놈의 배 괜히 탔네. 심지어 너는 내가 좋았는데.
후회해도 이미 늦었어. 러브가 쉬운 줄 알았는데 꽤 어렵구려.
힘들면 그만해도 되는데.
그만하는 건 언제든 할 수 있으니 오늘은 하지 맙시다. 오늘은 걷던 쪽으로 한 걸음 더. 그러니 알려주시오. 통성명, 악수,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
못할 거요. 다음은 허그라.
H는 내 이미 다 배웠어.
부른 기억이 없는데.
머리를 좀 썼어. 한밤중까지 기다리기엔 하루가 너무 길어서.
뮤직박스 돌려주러 온 거요?
아니요. 내 머리를 썼기 때문에 그 핑계는 아껴놨어. 아니, 내게 신세진 거요? 공부하다 모르는 게 있어서. 이게 내 이름이요. 문제는 이건데 하, 이건 영어로 어찌 쓰는가 해서. 그래서